안녕하십니까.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김장을 끝내고 남은 마늘이 조금 있는데 이제 그것을 껍질을 벗겨서 이제 냉장고에 이제 장기간 이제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남은 이제 마늘이 한 요 정도 남았거든요. 저희가 이제 예전에 이제 장모님과 이제 김장을 하기 위해서 이제 물에 담궈 가지고 한 3시간 정도 이제 김장하기 전에 깠었어요. 근데 이제 그걸 보신 애청자님들께서 이제 댓글로 이제 콤프레셔 에어로 불면은 금방 까지는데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직접 이제 뒤에 콤프 보이시죠? 콤프에다가 이제 에어를 가지고 이제 마늘을 껍질 한번 벗겨 보려고 하거든요. 진짜 잘 될지 안 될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잘 된다 하면은 굳이 이제 2020년 내년에 이제 김장할 때는 이제 에어로 까면은 잘 까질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제 내년을 위해서 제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제 마늘을 이제 위에 줄기 부분을 자르고 이제 쪽을 내야 되겠죠. 그러면 일단 그 작업을 하고 이제 컨테이너에 담아 가지고 에어로 싸 가지고 잘 벗겨지는지 안 벗겨지는지 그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애청자님들, 제가 마늘을 이렇게 쪽을 다 나눴습니다. 여기 보시면 뿌리가 있죠. 이렇게 원래라면은 이게 칼집을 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, 이 뿌리 부분 있는 그대로 칼집을 안 넣고 밑에 뿌리 부분은 안 자르고 그냥 이제 에어건으로 제가 한번 쏘아 볼 생각이거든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저도 지금 실험이라 가지고 잘 될지 안 될지, 껍질이 잘 벗겨질지 안 벗겨질지 잘 모르겠는데 잘 좀 벗겨져 가지고 내년에는 김장할 때 마늘 벗기는 거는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에어를 가지고 한번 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파망에 넣어서 이제 에어를 불었더만 이렇게 다 벗겨졌습니다. 뭐 군데군데 이제 바람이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약간씩 덜 벗겨진 게 있지만 거진 다 깨끗하게 다 벗겨졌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애청자님들, 제가 여기 컨테이너에 넣고 이렇게 에어로 쌓아도 봤고 여기에 양파망에 넣어 가지고도 쌓아 봤는데 제가 해보니까 일단 에어로 까지기는 잘 까져요. 그러니까 이 보시면 원형 그대로, 자, 뿌리가 있는 그대로 이 뿌리 부분을 안 잘라도 에어로 양파망에 넣고 막 쏘니까 벗겨지긴 다 벗겨졌어요. 확실히 에어로 해도 잘 벗겨진다는 것을 알았고, 이렇게 뿌리 부분을 잘라 가지고 하면은 더 잘 벗겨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뿌리 부분을 안 자르고 했느냐 하면은 원형 그대로 까가지고 좀 장기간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싶어 가지고 이제 안 자르고 해봤는데 안 자르고도 잘 됩니다. 하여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뭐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신다 하는 분도 있고, 물에 넣어가 불려가 한다 하시는 분도 있고, 뭐 통에 넣어 가지고 막 흔들어 가지고 한다 하는 부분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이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이게 통에 넣고 막 이렇게 흔들게 되면은 멍이 든다든지 상처가 날 수도 있고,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이게 뭐 불어 가지고 그 장기간 오래 보관을 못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에어로 이제 상처도 안 나고 원형 그대로 이렇게 껍질을 벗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껍질이 보이시지만 거진 다 벗겨진 상태예요. 최고 봤을 때는 양파망에 넣어 가지고 이제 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잘 벗겨졌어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제가 해봤는데 에어건으로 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